와. 자, 자, 반장. 오늘 학생들 다 왔어요, 친구들. 자, 수업을 시작할까요?
예.
문지영, 빤띠풍타오, 황영심, 김도경.
네.
김도경 대답을 안 하네.
아, 저기 갔습니다.
<laughs> 대답을 안 하네.
김도경.
김도경.
손 들어야지.
와, 도경이 너무 웃긴다. <laughs> 저기 옛날에 도시락 있지?
요거 요거.
어? 거기에다가 그 따뜻하게 해가지고 먹고 이랬다, 겨울에.
삼촌 이거, 삼촌 이거요.
어, 자, 시- 수업 시작합니다. 자, 노래 부를 때 여기 타오야. 노래 부를 때 여기 이거 보고 노래. 똑같지? 와.
아이고, 옛날에 그림 그려가지고 뒤에 붙여놓고.
우리 도경이, 어, 어, 도경이, 야. 어. 도경이가 시, 저 수업 시작합시다. 땡땡. 오, 수업 시작할까요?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가지고 지었다. 베트남 똑같지?
이게 뭐예요?
이거 진짜.